화이팅, 화이팅. 우리 3나 목표로 한번 가보죠.
파이팅. 네.
야, 너무 많다.
아, 뭐가 많아, 3나인데.
일라도 어디야?
아, 두 명에서 한 명만 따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두 명 따고, 한 명이 세이브하면 되겠네.
화이팅.
<laughs> 화이팅.
아, <laughs>
네, 보이 좋고. 나오는 거 조심. 나온 거 같은데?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화창폭. 나왔어요, 이거.
설차 없고, 정문에 있다.
하잔.
나이스.
하나짤.
나이스. 홍문도
정말 하나 더. 정말 하나 더.
깨문 뚫게요, 깨문 뚫게요.
하나. 정문.
정문 붙어주세요. 아, 내가 붙을게.
단층 클.
Nice shot.
점오.
Nice shot.
샷.
나이스.
1라 땄네. 오케이.
엄마.
1차 목표, 1차 목표 컷. 1차 목표 컷. 나오는 거 조심. 화창폭. 야, 나왔다, 이거.
나왔어요. 빨창.
깨문 어떡해.
개피.
아이고.
청소 개피.
빨창, 빨창.
빨창, 빨창. 나이스.
동매쪽 둘.
정문 둘.
야, 정문들 스나까지. 빠졌어요, 둘 다. 옷방으로. 이거 반지 들어가, 반지 들어가. 예. 들어가서 살살 기어가. 정문들 옷방으로 빠졌고요. 라스트 한 명은 어딘지 모르겠어.
창, 철창.
철마 하나.
옷방 따오가.
와씨! 오빵 스나?
스나.
스나 P100이고, 라플이 P50 정도 될 거예요.
아, 우리 팀이구나.
옷방 스나. 철창 째줘.
하나짤.
나이스.
방탄 있고.
방탄.
쌤, 아니.
방탄 하나.
하나 올라요. 아, 하나 쌤.
끝났지.
쌤,
얘 어디 갔어?
들어가, 들어가, 쌤 들어가. 쌤에.
나갔어, 나갔어.
쌤에, 쌤.
아, 왼쪽.
에이, 쌤 낚시라니까.
아, 까비.
아, 총알. 아, 라스트가, 아, 뭐야. 라스트가 쌤 낚시, 맞죠?
응.
네네. 아, 이거 담배 보고 있어.
아,
아니, 나왔다. 이거 또 나왔다. 뭐야, 이거. 연막 누구 거야? 너 신나야?
<laughs> 아니,
빨창 클.
아,
정문스나.
정문스나, 정문스나?
정문.
정문스나.
내가 지하 쬐게. 아니야, 니가 쬐.
어, 내가.
아, 폭, 폭.
아, 뽀!
정문스나.
아, 오빠 있고.
아, 지하.
지하.
나온다, 지하 나온다.
옷방으로 하나?
쌤 앞에 마당.
어디요?
지하 하나?
제가 정문 안 쬐는데. 제가 집 쪽 쬐게요.
게임은?
브리핑이 안 되거든요. 어딘지 몰라요.
지하 하나.
확인.
지하 나왔고.
나이스.
아, 짤. 아, 정문.
지하 스나도 있다.
정말.
아, 정말.
이야.
아!
까비, 까비, 까비. 잘 많이 땄네, 벌써.
화이팅.
가질 거 우리 옵대 별로 없네. 쟤네가 더 많네, 옵대.
어떻게 오네?
아, 맞네.
장으로.
와, 저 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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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정문.
확인. 자, 화창폭 봐드림.
어, 뭐야?
빨려 가나?
아, 빨리, 빨리.
유조, 유조. 유조 꼬리 있어요. 유조 꼬리 있어요.
지하도 나왔다.
점프도 있고.
지하, 정문 나왔고.
아우, 씨.
나이스 샷. 이렇게 됐네, 나이스 샷.
<laughs>
예, 맞아.
화이팅, 화이팅. 나오는 거 조심하고. 많이 나올 거예요.
정문.
빨리포.
나왔다, 나왔다. 빨창 앞에.
빨창, 정문,
요번에 스나플레이 가요. 천천히, 라플 천천히.
정문 하나 빠지고.
스나컷, 스나컷.
스나컷.
나이스.
여기 스나플레이 가도 되겠다. 그런 것만 잘라주고.
마당짤.
정문, 둘.
마당 하나.
마당 하나 더.
또
오빵.
옷방도 있어요.
마당짤.
옷방 하나, 옷방 하나. 아, 샤.
샷.
아,
깨문.
깨벽.
홍문아.
깨벽 앞이었어요.
홍문아, 오른쪽.
안 보여.
아, 아깝다.
아!
아, 저거 라스트인데, 아깝다. 막발이 죽었어. 까비.
화이팅.
자신감 좋대.
잘 막아보죠. <clears throat> 많이 떴네.
지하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지하 연마.
점어볼까요? 확인.
내가
너 빼는 게 나을 것 같다.
아우, 씨.
정문 뺄게요. 옷방 맞아. 옷방 한 번 더. 옷방 한 명 더.
지하. 스나. 지하 스나.
하나 짤.
샷.
나이스.
지하 빼고 가지고.
<laughs> 다 가네. 나는 철을 보겠어.
지하 하나 더.
2층, 울베 2층.
하나 반샷.
샷.
반 다운. 오빠 입고 하나 더.
깨문 뚫, 깨문 뚫. 깨문 뚫. 하나 짤. 깨문 뚫렸어.
아, 지하.
지하랑 깨문.
사라지전.
쟤 스나 들었어.
지하 나갔다.
빨리 쳐, 빨리 쳐.
알죠?
아, 방탄으로.
방탄.
방탄둘이다, 방탄둘.
둘.
까비.
까비. 아쉽네, 아쉬워.
뭐야, 벌써 1대5야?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닙니다, 이제.
벌써 1대5야?
이거 다 첫판 아닙니까? 이거 손 푸는 판이에요, 손 푸는 판.
야, 와, 이거.
빨리 하나.
하긴.
자.
저 버려요, 저 버려요.
어이씨, 폭 뭐야, 이거. 빠질게요, 지하. 피 없어서.
나.
빨리 하나.
지하 하나 들어왔다.
나이스. 홍문 앞에 하나.
와, 존나 아파, 총, 씨. 집 하나?
어이야, 단층 하나. 점으로 정문 들어왔고. 울베 2층 하나 있어요.
호빵 있고.
야.
와, 오빠 이거 개피.
오빠 입고는 정문 2층 하나.
2층, 2층.
깨문 쪽으로 하나. 깨문 뚫.
응.
이거 한번 쌤 들어와줘요. 옷방 패스 봐야 돼. 방탄 하나. 나이스, 짜짜짜. 빼고, 빼고.
아,
깨문, 깨문, 깨문.
안 돼.
네.
야. 하나 짤, 오케이.
잠시만.
방탄, 방탄, 방탄.
잠시만. 잠시만.
나이스.
아샤, 일라 떴다, 오케이. 일라 남았어, 일라. 일라 남았다면 이겨.
파이팅.
티. 네, 이길 것 같았어. 지하탄, 지하 잡을게.
아, 정문, 빨리 없으나?
지하 템버 없다.
상관없다. 아, 필인데. 이호영 필.
아, 지하 이거.
정문 둘이야.
아, 단층.
폭. 깨돌.
확인.
아, 죽겠다.
들어왔어, 패스 오빵.
오빵 둘. 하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방탄 하나 더, 방탄 하나 더.
통문 앞에 하나.
나이스.
나이스.
마당, 마당, 마당. 나이스.
야, 이겼다.
자.
이겼다.
와.
끝났다, 이겼다.
어, 플레이.
덕분에 했네.
이겨 불었어. 우리 선방하고 있는데? 하나 들어갔다, 쓰나?
지하스나.
이끼 좀 짜주세요, 저 볼게요, 한번. 그냥, 못 오게만, 못 오게만.
짤.
어,
스나 짤.
나이샤. 스나짜, 나이샤.
지하스나도 있었는데.
빨리.
빨디, 말앞.
통화과.
단층.
마당 쪽 가요.
하나
단층. 정문.
샷.
정문.
라스트 정문.
아, 오빠. 오빵, 얘 오빠.
형님 문디 가실래요, 형님? 아, 거기 있어도 돼요. 나이샤.
샷.
와, 어디 있어요? 옷방이구나. 화이팅, 화이팅. 이디로 가요.
띵.
나 길막 당했어. 괜찮아. 우린 즐김 팟이니까.
빨디스나.
빼요, 빼요. 정문 빼죠? 안
네.
지하.
좋은데, 위치. 포즈가 너무 안 좋아.
지하
빨디스나.
반.
인데.
입구 쪽.
오빠 한번 짜시고.
아이씨. 지하 입구. 지하 입구 반이에요.
네.
이거 깨문 똘이다.
지하 쓰나도 온 것 같아.
하나만 따줘. 아니, 하나만 더 따줘. 깨문 똘.
자, 뺄게요.
깨문 똘.
아, 옷방돌.
오빵 패스.
옷방돌.
털 하나 더.
샷.
지하 버림.
털 빠지고. 오빠가 하나.
방탄 하나.
옷방 하나, 방탄 하나? 아닌가?
아, 삥.
응.
오빠가 다시 나가고.
두 명, 두 명. 하나 더, 하나 더.
샷, 하나 더.
하나.
라스트.
방탄. 아.
아, 까비.
아,
아, 아쉽다.
와.
아비 진짜 아깝다.
아, 제발 잡았었는데.
수고요.
진짜.
아니야, 아니야.
와, 마징가 존나 털렸네.
잘했어. 우리 목표 초과했어요.
야, 까비.
이겼어요, 우리가. 살았네.